안동시가 코로나19 확산 방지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현재 특정 집단 발병으로 우려를 낳았던 신천지 관련자들에 대한 전수검사를 마치고 확산 방지를 위한 선제 대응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8일 안동시에 따르면 지난 6일 신천지예수교 안동지회 신도와 교육생 300명에 대한 전수검사를 마쳤으며, 이 중 27명이 확진 환자로 판정됐습니다. 8일 안동시에 따르면 지난 6일 신천지예수교 안동지회 신도와 교육생 300명에 대한 전수검사를 마쳤으며, 이 중 27명이 확진 환자로 판정됐습니다. 지난달 24일에는 이스라엘 성지순례단 입국 즉시 하아그린파크 청소년수련원의 동의를 얻어 선제 격리 조치했습니다. 안동시민 11명뿐만 아니라 문경시민 4명, 영주시민 2명, 청송군민 2명도 함께 입소시켰습니다. 지난 3일 성지순례단이 최종 음성 판정을 받고 모두 퇴소한 이후 생활치료센터로 발빠르게 전환해 확진 환자 중 경증 환자를 입소시켰습니다. 그동안은 병상 부족으로 경증 환자들도 자가 격리 중인 가운데 지역민의 우려가 컸으나 이를 해소한 셈입니다. 권영세 안동시장은 지역 확산을 막기 위해서 시가 할 수 있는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겠다며 시민들의 불편이 크다는 것은 잘 알고 있지만 이 시기만큼은 조금만 더 참고 견디며 적극 협조해 주시기를 부탁드린다고 당부했습니다. 한편 오는 19일까지 안동시 내에서 개최되는 비례, 흥행, 집회, 그 밖에 여러 사람의 모임이 금지됩니다. 경북뉴스TV 김지수였습니다.